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소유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인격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내가 무엇을 많이 가지고 있다 하는 것으로 우리의 삶에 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에 나오는 산상수훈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주님은 제자들에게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여덟 가지 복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그 복 하나하나를 여러분 따져보면 그 복이 어떤 복이지요? 바로 인격에 관한 복이고 성품에 관한 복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소유하게 되는 복에 대해서는 하나도 말씀하지 않으시고 우리가 어떠한 사람이 되는지에 대한 얘기를 하십니다. 우리가 어떠한 사람이 되는지, 마음이 가난한 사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 화평하게 하는 사람, 그렇게 우리의 인격과 성품이 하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것을 가지고 예수님은 그게 복이라고 말씀하십니다.